알리익스프레스 뜨끈한 겨울 준비 전기온풍기 3종. 오아 라운드 미니 전기 온풍기는 가정용, 캠핑용, 사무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한 난방기입니다. AC 전원을 사용하며 욕실, 침실, 정원, 거실 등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KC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안전성을 확보하여 화재나 감전의 위험을 최소화합니다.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용이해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효율적인 난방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MIJIA 가정용 전기 히터는 2000W PTC 세라믹 가열 기술을 활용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11에서 20m 이위 공간에 적합하며 3단 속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온도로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안전성을 고려한 다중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220V 전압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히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한일 PTC 히터 캠핑용 미니 온풍기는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데스크톱이나 야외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220V 위 전압으로 작동하며 PTC 발열체를 사용해 안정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. 설정 속도는 2단으로 조절 가능해 상황에 맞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좌우 회전 기능 덕분에 넓은 범위로 열을 분산시켜주며 안전 히터로서의 기능도 충실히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개인 공간에서 따뜻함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